경쟁이 심한 사회에 사는 우리에게는 기다림이란 지루한 것이고 못난 사람이나 취하는 방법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이란 우리 삶의 한 양식이기도 합니다. 신앙에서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얻기 위해 25년을 기다렸습니다. 다윗 또한 소년 시절에 왕의 기름 부음을 받은 뒤 30세가 되어서야 왕이 됐고 7년 6개월이 지난 뒤에야 유다 지파를 넘어 이스라엘의 왕이 됐죠. 성경에 등장하는 안나라는 여인에 대한 기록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안나가 예수님을 맞이한 방법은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다림은 신앙의 양식입니다. 기다림은 지치고 지루하고 힘없는 사람의 선택지가 아니라 기쁨과 성취의 길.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바로 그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에게만 기쁨과 성취의 길이 되는 거죠. 아멘. 성암교회 조주희 목사님의 기다림.